그 나라 중에서 요쪽 꼭대기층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음바바네라는 곳에. 음바바네. 여기 아프리카에 가면 동물들이 많아요. 여기도 동물들이 많죠. 그런데 사자도 있어요.
사자도 있어요?
근데 내가 사자는 여기 얼룩말들이 이제 예, 얼룩말들이 되게 귀엽죠. 아까 엉덩이가 아주 이쁘게 생겼어요. 얼룩말이. 이렇게 얼룩말들이 놀고 있고 산에는 돌이 많아요. 그 나라는 소들이 많이 다니고 선생님이 여기다가 안 했지만 고속도로에도 소들이 다니고 보통 길에도 소들이 다녀서 가다가 소가 있으면 차를 멈추고 소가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거기서 잠을 자.
길에서는 안 자요. 그런데 이제 길에서는 안 자는데 이제 저녁 때가 되면 남의 집 담 밑에서도 자고 그래요. 원래는 손으로 먹는데 요새는 이제 숟가락으로 먹는 사람도 있어요. 포크 같은 걸로. 원래는 손으로 먹어요. 보통 사람들은 그걸 많이 먹어요.
맛있어요? 아니, 맛없어요.
이것도 맛있어요. 여기도 좀 팔아요. 간 같은 거, 소간도 팔잖아요. 여기도.
아,
여기도 슈퍼스토어에 가면 beef liver 팔아요. 나눈다 그러지 않고 80명이 왔다. 그러면 10개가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또 나눠가지고 먹어요. 그래서 다 모든 사람이 나눠 먹고 그런 걸 잘해요. 그 다음에 또 어린이들하고 유스하고 같이 나와서 큰 애들도 있지요. 이렇게.
저 섬 누군지 아는데.
네, 그 다음에 넘겨볼게요. 예, 요거 유스 여자아이들이에요. 여자 언니들 나와서 이제 노래하는 거예요. 선생님, 여기 아까 아주 좋은 가정이 필요해요. 제가 스트롱 패밀리라고 했는데 아까 어린이들 사진 아줌마, 그 아줌마가 낳은 아이들이랑 사진 찍었잖아요. 거기에 아빠가 안 보이죠? 엄마하고 아이들만 사는 가정들이 너무 많아요.
왜요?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이제 아까 그 아줌마는 남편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남편에게 하고 사이에서 9명의 아이가 태어났잖아요. 그런데 그 남편이 아프게 됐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갔을 때 아파서 누워 있었어요. 그런데 그냥 가슴이 아파서 더 이상 일을 할 수가 없어서 누워 있었는데 그 병이 무슨 병인지를 진찰해 줄 수 있는 의사가 없어요.
말레이시아.
그래서 그냥 아프니까 누워있고 뭘 때문에 아픈지 모르니까 약도 없고 그래서 누워있다가 올해 돌아가셨어요. 올해 4월 달인가?
돌아가셨어요. 그 돌아가실 때 그분의 나이는 50살. 50살인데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아까 그 아줌마가 자녀가 9명이나 되는데 아빠가 돌아가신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아줌마가 혼자서 그 자녀들을 키워야 돼요. 그런데 그런 가정은 그래도 아빠 돈을 못 벌어요.
음,
그래서 너무너무 가난해요.
음,
부자들도 있는데 가난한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음,
그래서 가난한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아까도 옥수수 가루로 만든 밥을 먹지만 미트 대신에 내장 먹고 그런 사람들이 많고, 옥수수 가루만 먹으면 또 영양이 많이 없어서 병이 잘 걸려요.
음, 음,
그래서 일찍 죽는 어린이들이 많아요.
음,
선생님 남편 비서의 조카인데 놀이터에서 막 놀다가 배 아프다고 집에 들어와가지고 배 아파요 막 그러다 토하다 그리고 막 아파요 그러다 10분 만에 죽어버려요. 또 건강을 돌보는 시스템이 필요한데 그게 부족해요. 그래서 그리고요, 또 하나는 초등학교는 학비를 안 내는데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은 secondary, middle school, secondary school은 학비를 내야 되는데 학비가 너무 비싸요.
음, 음, 음,
사람들은 가난한데. 그래서 돈을 안 내면 선생님들이 집에 가라고 쫓아내요. 그래서 이제 학교 못 가고 집에 오는 아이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 에스와티니에 사는 어린이들 아까 사진 봤지만 사실은 다 예뻐요. 특별히 눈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 참 예쁜데 거기에 있는 어린이들이 아빠가 없이 사는 어린이들이 너무 많고, 그리고 원래는 아빠가 돈을 버는 게 보통 집이잖아요. 근데 아빠가 없으니까 돈 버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너무 가난해요.
음.
너무 가난하니까 영양 있는 음식을 먹을 수가 없고.
내가 사자를 그렸네. 사람들이 무서워할 것 같은데 사자를 그렸어.
아, 네가 적을 수 있어? 좋아요.